네, 안녕하세요. 올로르입니다. 자, 오늘은 단타요. 자, 단타에는 scalping도 있고 데이 트레이딩도 있어요. 그래서 자, 여러분들은 그 매매를 하실 때 어떤 매매 계획을 세우고 하십니까? 아니면 일단 막 움직이니까 일단 매수하고 수익이 나면 파는 거고 물리면 이제 그제서야 이제 매매 계획을 세우는지. 자, 오늘은 여러분이 만약에 단타 데이 트레이더라면 반드시 지켜야 할 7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이게 뭐 그냥 들어도 되는 내용이 아니고 뭐 제가 다 경험해 본 거예요. 그래서 돈도 잃어보고, 그래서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구나, 이걸 반대로 하면 수익이 나는구나 느꼈기 때문에, 특히 초보분들, 요즘 장이 좋다 보니까 주식 1도 모르신 분들이 이제 막 주변에 수익 났다는 얘기 듣고 막 이제 이쪽에 주식시장에 뛰어드는 거예요. 이런 분들, 물론 이런 얘기들이 경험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귀에 들어오진 않을 거예요. 그래도 꼭 이걸 듣고 지키시기 바랍니다. 아시겠죠? 자, 먼저 첫 번째입니다. 자, 1번. 준비되지 않은 종목 있죠, 종목. 이거는 손대지 않는다. 아시겠죠? 시장에는 수백 수천 개 종목이 있단 말이에요. 그게 하루에도 막 오르락 내리락 하는데, 하지만 내가 한 번도 차트를 본 적이 없고 이 종목을 모르고 매매한 종목이 없어요. 매매한 적이 없단 말이에요. 그러면 절대 손대지 마세요. 절대. 예, 절대요. 이유는 단순해요. 내가 잘 모르기 때문에. 모르니까 분석도 못하고 대응도 안 되는 거예요. 물려버리면 심리가 많이 흔들려요. 모르니까요. 그래서 전날 뭐 아니면 뭐 지금 당장에 전혀 관심이 없었는데 갑자기 뭐 뉴스가 뜨고 실검에 1위 막 뜨고 하니까 급등할 때 막 추격 매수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면 거의 90%는 타이거 나인이에요. 호구됩니다. 아시겠죠? 그렇기 때문에 준비되지 않은 내가 잘 모르는 종목은 올라가더라도 그냥 그러려니 하고 가만히 놔두는 게 오히려 돈 버는 거예요. 그래서 잘 기억하세요. 어떻게? 내가 한 번이라도 매매한 종목 있죠. 매매 또는 관심을 가진 종목만 매매한다. 됐죠?
이렇게 하셔야 돼요. 자, 두 번째, 단타를 하게 되면 특히 뇌동매매 더 많이 나오거든요. 네, 솔직히 일봉, 뭐 주봉, 뭐 스윙, 그 뭐죠? 예, 스윙을 하신 분들보다 예, 단타가 훨씬 더 뇌동매매를 많이 만나요. 그렇기 때문에 이거 많이 자주 한다. 혹시 여러분들이 그러면 절대 한 방에 예, 진입하지 마세요. 이거 뭐 하라는 얘기예요? 예, 분할이요. 분할 매수. 3번 나눠서 5번, 10번, 이게 숫자가 크면 클수록 예, 수익 확률은 높습니다. 대신 처음에 들어왔는데 10번 나눠버리면 1,000만 원인데 100만 원이잖아요. 그러면 한 번이면. 그러면 100만 원 한도 올라가 버려요. 그럼 그걸로, 예, 그 수익을 만족하셔야죠. 그래서 무조건 어떻게 한다? 쪼개서 들어가는 습관을 들이십시오. 아시겠죠? 자, 세 번째. 매수하기 전에 한 번 더 생각해 보세요. 자, 한 번 더 생각하자. 이게 과연 내가 충동적으로 매수하는 건가? 정말 자리가 이뻐서 어떤 뭐 재료가 좋아서 매수하는 건가? 왜냐하면 여러분들 뭐 쇼핑할 때 지금 너무 사고 싶지 않았던 물건이 그를 장바구니에 담아놓고 내일 한번 보세요. 그때도 사고 싶다면 사시면 돼요. 근데 그 중에 많은 것들은 이걸 내가 여기 왜 담았지? 예, 그렇게 생각하고 장바구니를 비우는 경우도 많아요. 그 다음에 주식도 마찬가지. 자, 마우스를 클릭, 손을 폰에 터치하기 전에 정말 한 2, 3초라도 한번 잠깐만 멈춰보세요. 네, 그 순간 날아갔다고요. 네, 그것도 있지만 그래도 멈춰보세요. 그 숨 한 번, 생각 한 번 쉬는 그 1, 2초가 여러분의 계좌를 예, 지켜줄 거예요. 아시겠죠? 자, 그래서 세 번째는 한 번 더 생각하자. 자, 네 번째예요. 자, 목표를 달성했어요. 아침에 단타인데 오전에 뭐 내가 목표 수익금이 뭐 50이었는데 달성했어요. 그럼 그만해줘. 그러면 멈춰라, 멈춰라. 아침에 아까 좀 빠르게 수익 났다면 멈추세요, 그냥. 다른 거 하세요. 근데 사람 심리상 오늘 뭔가 좀 되는데 오늘 좀 크게 한번 벌어봐야겠어. 어제 손실난 것까지 커버해야겠어, 오늘. 그래서 더 열심히 또 매매를 해요. 하지만 그게 매번 수익으로 터지는 게 아니죠. 익절하고 내 목표 수익을 냈으면 만족하세요. 또 예전에 100만 원을 이제 하루에 목표했는데 88만 원까지 찍었어요. 자, 이거 한 번 더 해서 12만 원 채우자. 그러다가 마이너스 200만 원으로 장을 마친 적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전에 벌었다면 오후에는 뭐 종가를 잘 준비를 한다거나 내일 매매할 종목들을 산다거나 아니면 쉬세요. 그냥 괜히 오후장까지 억지로 매매해서 수익 까먹지 마시고요. 일당 벌었으면 손가락 멈추기요. 아시겠죠? 자, 다섯 번째. 아까 얘기했죠. 예, 매매 계획을 세우자고. 3번과 비슷한 건데 매매 계획 시나리오예요. 그러니까 아시겠죠? 자, 종목을 샀어요. 근데 수익이 났는데 팔지도 못해. 물렸는데 손절도 못해요. 갈팡질팡. 왜 이렇게 될까요? 애초에 매수할 때 그 전부터 계획을 안 세운 거예요. 내가 지금 샀으니까 내 목표 수익이 뭐 얼마, 아니면 저 위에 저항까지 내가 팔겠어. 아니면 5선 이탈하면 팔겠어. 이런 식으로 뭔가 계획을 세워야 되는데 그런 게 없는 거예요. 이 종목을 내가 단기로 할 거냐, 스윙이냐, 길게 볼 거냐, 장기로 할 거냐. 단기면 솔직히 1, 2%도 수익 감사해야죠. 그리고 바로 나와야죠. 물론 뭐 쭉쭉 갈 때는 수익 극대하지만 욕심 부리면 안 된단 말이에요. 그래서 종목을 들어가기 전에 반드시 매매 계획을 세우고 목표를 정하세요. 그렇게 해야지 여러분들 껄껄껄 안 돼요. 껄무새가. 아시겠죠? 자, 다음 여섯 번째입니다. 자, 여섯 번째. 자, 데이 트레이딩. 데이도 안 되는 시간대가 있어요. 자, 이때는 매매를 거의 하지 마세요. 보통 11시부터 한 1시? 이때가 유동성이 그나마 많이 줄어들 때란 말이에요. 예, 시장의 흐름이 지루할 때가 많아요. 이 시간 억지로 매매하잖아요. 잡주만 잡게 되고 손실을 키우게 돼요. 오히려 이 시간에는 식사를 하시거나 오전 매매를 복귀한다거나 공부를 한다거나 아니면 휴식을 하세요. 그래서 매매 9시부터 한 10시 반, 2시부터 한 3시, 3시 반까지 그래 좀 집중하시고 이 시간요, 여기는 그냥 하지 마세요. 되셨으면 매매를 할 때 하고 안 해야 될 때 하지 않는 것도 실력입니다. 자, 마지막 일곱 번째죠. 자, 점심시간이요. 밥만 드세요, 밥만. 아시겠죠?
밥을 드시면서도 MTS 보고 HTS 보고 너무 피곤해 체한단 말이에요. 예. 어차피 이태 본다 해가지고 날아간다? 물론 그럴 수 있지만 꼭 그런 것도 아니에요. 더 빠진 것도 있고. 그래서 식사할 때는 마음 편하게 식사하시고 정 안 되면 걸어 놓으세요. 보초병을. 그 매수되든 매도되든 책을 알림이 올 거 아니에요. 그때 보시면 되죠. 맞죠? 그래서 이럴 때는 모니터를 안 보는 것도 매매예요. 자, 그래서 오늘 특히 초보분들 여기 적은 7가지 잘 생각하면서 한번 매매해 보십시오. 왜냐하면 이 7가지 이 다짐이에요. 이 매매 기준이에요. 이게 복잡한 게 아니에요. 손실을 덜어내고 내가 온전히 제정신으로 뇌동 상태가 아닌 맨정신으로 주식 트레이딩을 하기 위한 기본 원칙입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주식시장은 내가 스스로 컨트롤할 수 있어야지 버틸 수가 있어요. 오늘 배운 이 내용만 잘 지켜도 적어도 불필요한 손실은 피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일단 계좌 지키는 법부터 시작해 보십시오. 아시겠죠? 함께 공부하실 분들은 제 채널 구독하시고 아침 라이브 방송 들으시고 영상도 보시고요. 좀 더 디테일하게 하고 싶은 분들은 우리 멤버 회원이 되셔가지고 매일 같이 공부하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